48회에서는 피미주와 정우상이 하룻밤을 보내는 모습으로 시작된다. 정우상은 만취한 상태로 피미주와 함께 호텔로 가게 된다. 미주야, 너 정말 예쁘다. 라는 정우상의 칭찬에 피미주는 너도 괜찮아. 그냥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 라며 장난스럽게 대꾸한다. 하지만 정우상은 그녀의 말에 마음이 흔들리며 결국 둘은 우발적으로 키스를 하게 된다. 진추하는 정우상을 찾아 호텔에 도착하지만 이미 피미주와 정우상은 방 안에서 와인을 마시며 서로에게 더욱 빠져든다. 이렇게까지 올 줄은 몰랐어 라고 피미주는 혼잣말을 하며 정우상을 바라본다. 정우상은 피미주에게 너와 함께 있는 게 정말 즐거워 라고 말하며 두 사람은 밤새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열어간다. 그러나 순간적으로 피미주는 정우상, 이게 정말 괜찮은 걸까? 라고 불안한 마음을 드러낸다. 정우상은 괜찮아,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해 라고 대답하며 그녀를 안아준다. 그런데 진추하는 정우상을 찾기 위해 호텔의 여러 층을 돌아다니며 그를 불러본다. 정우상, 어디에 있어? 라고 외치지만 정우상은 이미 피미주와의 순간에 빠져있다. 결국 진추하는 포기하지 않고 방 앞에 도착하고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듣게 된다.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해 라는 정우상의 말에 진추하는 충격을 받는다. 내가 두 사람의 신방을 차려준 거야 라고 속으로 생각하며 눈물이 고인다. 정우상과 피미주가 함께 있는 모습은 더욱 깊어지고 피미주는 이제 나가야 할 것 같아. 기자들이 올지도 모르니까 라고 걱정한다. 정우상은 조금만 더 있자. 이 순간이 아쉽잖아 라고 제안하지만 피미주는 안 돼, 나가야 해 라고 단호하게 말한다. 결국 두 사람은 몰래 호텔을 빠져나가기로 결심한다. 그러나 그 순간 기자가 나타나 사진을 찍게 된다. 이게 무슨 일이야? 라며 정우상은 당황하고 피미주는 어떡하지? 이 사진이 퍼지면이라고 걱정한다. 둘은 급히 자리를 피하고 진추하는 이 모습을 목격하고 더욱 분노한다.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들을 붙여준 것인가? 라는 생각에 괴로워하는 진추하. 다음날 진추하는 피미주에게 전화를 걸어 어제 무슨 일이 있었어? 너희들이라고 따져 묻는다. 피미주는 그냥 우발적인 일이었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변명하지만 진추하는 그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이면 좋겠어 라며 걱정의 목소리를 높인다. 또한 정우상은 친구에게 어제 일이 좀 복잡해졌어. 피미주와 라며 말을 꺼내고 친구는 너 이러다 큰일 날 수 있어. 그 여자랑의 관계를 정리해 라고 조언한다. 정우상은 난 피미주가 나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 라고 고민에 빠진다. 한편 소호는 선주와의 관계가 깊어지는 가운데 이제 상아와는 완전히 정리했어. 너와 함께하고 싶어 라고 고백한다. 선주는 정말? 그럼 앞으로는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거야? 라며 기뻐한다. 소호는 그래, 하지만 상아의 반응이 걱정돼 라고 덧붙인다. 상아는 소호와 선주가 가까워지는 모습을 지켜보며 질투심을 느낀다. 내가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뭐지? 라며 스스로에게 질문한다. 그녀는 소호에게 너 이제 나를 잊은 거야? 라고 따져 묻는다. 소호는 아니 그건 아니야. 하지만 너와는 끝났어 라고 단호하게 대답한다.
극 말미에는 정우상과 피미주가 언론에 노출된 사진 때문에 곤란한 상황에 처하고 진추하는 내가 두 사람의 신방을 차려준 건가? 라며 충격에 빠진 모습이 그려진다. 이 장면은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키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은다.